어저께 같은 경우는 갭 상승해서 340까지 올려갔죠. 근데 340 부근에 이제 아침에 빨리 나오고 매도를 했죠. 예, 어서 오세요. 매도를 했는데 한 3시간을 방장이 어저께 12시까지 매도를 들고 좀 빠져도 한번 홀딩을 해보고, 참 이게 정말 여러 가지 상황에 그냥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결국 338까지 오후에 들어와서도 매수는 338, 그죠? 저쪽 중심선 이쪽에서나 생각해라. 위에 329.60, 339.60이 저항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장은 리스크 관리상 잘 읽어댔는데 상당히 고생을 했죠. 그죠? 이 방장이 좀 빠지는 걸 보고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한 시간을 더 있어 봤는데도 그렇게 안 빠지다 오후에 점심시간에 339를 1포인트 빠졌다가 다시 올랐다 오후에 결국 328로 빠졌어요. 그죠? 이게 이제 상승장이지만 한 번은 흔들린다. 이렇게 놓고 대응을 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콜옵션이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이 콜옵션을 매도 때리면 이거는 여기서는 당하지만 여기서는 당하지 않는다. 확산이 되고 난다부터는 이거는 빠져나갈 그냥을 주든 상황이 바뀌어도 빠져나갈 그냥을 주든 이거는 먹는다. 어저께도 이 얘기를 했어요. 먼저 풋옵션도 얘기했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사실상 야간이고 이런 정도까지 이제 조정을 준 거예요. 그럼 아침에는 338이 어저께 비싸 보였지만 340까지 갔다가 내려온 338은 눌림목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제 종가가 위아래가 열려있는, 그러니까 변동성을 좀 예고하는 거죠. 아래도도 일단 뭐 미국 시장이 안 좋다 그러면 어제 338을 깼더라고. 야간에 열려있는 위아래가 변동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웬만하면 저점 매수를 노리자. 저점 매수를 기회를 보자. 이게 종가예요. 오늘 여러분들 이 맨날 설명을 하지만 우리가 이게 딱 보면 옵션을 이렇게 보면 뭐 옵션이 이제 그 콜옵션도 그렇고 이렇게 뭉쳐서 확산이 됐죠. 그러나 이제 콜옵션이 확대가 돼서 변동성은 있을지언정, 그죠? 변동성을 이렇게 올라갈지언정 어떤 추세보다는 변동성으로, 아니, 확산 넓이가 변동성으로 일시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크죠. 그죠? 그리고 풋옵션은 이렇게 올라가면, 이 정도 올라가면 맨날 얘기하지만 여기 밥 먹으러 갈 수 없잖아요. 그죠? 이런데 밥 먹으러 갈 수 없다고요. 그죠? 점심시간에 그냥 밥 먹으러 가면 이득 줬다가 그냥 아웃되는 그런 위치에 있어요. 그죠? 올라가도. 그래서 아침에 그 밑으로 매도로 뭐 갈 수도 있죠. 갈 수도 있지만 뭐 338 매도로 갈 수 있지만 이거는 좀 순발력이 매도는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구간으로 접어들었다. 그죠? 접어들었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우위로 이제 올라가도 이건 빠르게 올라가는 구간으로 접어들었다는 거 염두하시고, 어저께도 여기서 제가 그랬죠. 야, 내일은 그저께 334에서 매수 고생 많이 했죠. 어제 340에서 매도 고생 많이 했죠. 야, 오늘 어디 깼는가 또 매수 밑에서 고생시키겠죠. 그죠? 그래서 패턴이 그래요. 고생을 시키고 또 턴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겠죠. 그러니까 그 정도만 생각하시고 생각하시고 대응을 합시다. 그래서 아침에 좀 하여튼 위아래가 같이 열리기 때문에 좀 따라가는 거는 자제하고 보고 상황 보고 하자. 어저께도 조금만 늦게 했으면 매도를 좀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했으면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건데, 뭐 3시간을 오전 내내 질리도록 개고생을 시켜버리면 나중에 힘들다고요. 그러니까 어디 그런 패턴이니까 오늘 아침에 좀 빠져서 상황을 보고 좀 차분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장을 대합니다. 자, 커피 한 잔씩 하세요.